다음 날
좀 봐.
어디 나가세요?
시장에 갈라.
오늘 장 서는 날인가 보네.
응, 오늘 시장 장하지. 아이 추워. 가면 뭘 해, 거기.
갔다 올게요.
가면 뭘 하냐고.
할머니와는 간만에 외출입니다.
여기다 뽀뽀하면 립스틱 자국 묻어.
이렇게 찍어보자.
시내에 나가는 버스는 1시간에 한 대씩 오기 때문에 시간을 잘 못 맞추면 꽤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. 하지만 오랜만에 외출에 할머니는 그저 즐거워 보입니다. 그렇게 버스를 타고 1시간을 달리면 정선장에 도착입니다. 시장엔 각종 물건들과 음식들이 유혹합니다.
여기서 안 사?
맛있나?
맛있어. 이거 싱겁지 않아요. 간이 간간해요.
하나 줘봐.
하나 드릴까요?
<laughs> 저기 비졌지. 저기 미역.
하나 둘 필요한 재료를 사고 그렇게 모든 장을 봤습니다.
이렇게 하고 한씩 하고.
그런데 갑자기 할머니가 전자제품 가게로 들어가십니다.
이러면 어디야?
아니, 고데기 머리 피는 거야.
어떤 게 되면 그거 해.
골매봐.
그토록 갖고 싶었던 고데기.
이거밖에 없어요?
네네. 어떻게 뭐 찾으시는 게 있어요, 따로?
아니요. 나 이거 살래, 이거.
네, 요거 45,000원짜리.
45,000원?
네.
어머야, 엄청 비싸다.
완전 비싸.
요거는 65,000원. 제품이 요거는 30,000원.
아, 이거 집에 어딘가에 있었는데.
야, 비싸다.
근데 돈 없다며.
어머니 얼마 가지고 계신데요?
한 2만 원쯤이나.
2만 원짜리, 네, 2만 원 하시면은 뭐 요 정도. 이게 지금 15,000원짜리거든요.
그런 거 안에 좀 큰 거 하려고. 이런 건 있잖아.
요게 어머니 3만 원짜리인데 25,000원에 드릴게 그럼. 5,000원 더 쓰세요. <laughs>
야, 비싸다.
나한테 지금 7,000원인가 8,000원 있어.
줘요.
예? 어느 걸로?
할머니 5만 원짜리 어디서 났어?
내가 벌어놨지 뭐. 한 벌써부터 내가 주문, 전략 해놨잖아. <laughs> 이상하다.
뭔가 이상한데?
갖고 싶던 고데기가 내 손에 있다니 정말 꿈 같습니다.
고데기 갖고 싶어 했어요?
네.
왜요?
그냥?
말 안 듣는다고 한 벌써부터 사달랬는데 내가 돈이 없어 못 사주고 너무 감사해. <laughs>
그리고 자장면까지. 오늘 풀코스가 따로 없습니다.
짜장면 여기가 제일 맛있다?
맛있게 드세요.
맛있다 뭐.
응. 딴 데 먹어봤단 말이야. 근데 다 맛없어.
추가로 또 많이 넣어요.
어, 느끼해서요. 이래야지 더 맛있어요.
자장면이 제 입으로 쏙쏙 들어갈 때
너무
할머니 젓가락의 움직임이 점점 더뎌집니다.
얼마나 기쁜지 몰라. 내 이래 먹어도 내 먹지 못하고 마음이 아파요. 이거 더 먹어, 이? 배부르게는. 맨날 못 사주니 그게 아주 마음이 걸리고 그랬어. 그래갖고 이런 사서 이렇게 먹이니 내가 아주 너무 감사하고 미안한 감이 있고 그래. 목이 울면은 매일 마음이 덜 아파. 많이 먹어, 이? 이거 더 먹어, 이?
저도 마음이 먹먹해집니다.